벤츠 CL63amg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아직도 새차 같습니다. 음질 전용 블루투스 그리고 삼십 대로 하이브리드 파워캡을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 음질 전용 블루투스는 에이피티엑스 에이치디 삼십이 비트 디에이 컨버터가 내장된 제품이라 아주 부드러운 사운드로 스마트폰을 이용해 아주 질감 있는 사운드로 음악을 들으실 수 있습니다. 하이브리드 파워캡은 장착하자마자 바로 사운드 소리가 커지는 건 기본이고, 전체적으로 사운드가 아주 단단하면서도 힘있게 나오며 모든 전기가 고급져짐으로 인하여 차량 악셀도 부드럽고 시동도 순정 상태보다 빨리 걸리며 기름도 덜 먹을 정도로 모든 전기가 고급져진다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차후 다른 차량으로 그대로 옮겨서 장착 사용 가능합니다. 벤츠 CL63amg 이천십이 년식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